안녕하세요, 조이 여러분. 조이타로 조이입니다. 이번 영상은 삼월에 일어날 일들, 어, 이번엔 조금 늦어져서 죄송한 말씀 드리고요. 삼월에 일어날 일들 타로 카드로 살펴보겠습니다. 다섯 카드 중에 한 장 선택해 주세요. 선택하셨나요? 랜덤 번호 나갑니다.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입니다. 안녕하세요. 조이타로 조이입니다. 일 번 조이 여러분들에게 봄의 시작, 꽃샘추위에 건강 조심하시고요. 삼월에 일어날 일들을 타로카드로 살펴보겠습니다. 일 번 조이 여러분들이 뽑으신 플라워 카드, Tipha latifolia. 티파는 길고 우아한 잎과 두껍고 소세지 모양의 뿌리줄기를 가진 수생 다년생 식물입니다. 잘 익으면 머리는 바람에 의해 날아가는 솜 같은 씨앗의 솜털로 분해됩니다. 티파 식물은 많은 부분을 먹을 수 있고 인간에게 유용한 식물이며 뿌리 줄기는 늦가을부터 초봄까지 수확하여 건조 후 밀가루로 가공하면 영양가가 높습니다. 줄기는 섬유질이고 아스파라거스 맛이 나며 러시아 일부 지역에서 인기가 있는 식물이라고 합니다. 늦은 봄 어린 잎의 밑둥은 날것으로 먹거나 요리할 수 있어요. 봄꽃의 꽃가루도 먹을 수 있고 걸쭉한 재료로 계란, 죽, 스프와 함께 먹을 수 있답니다. 러시아에서 먹는 아스파라거스와 같은 식물인가 봅니다. 좀 궁금해지네요. 물에서, 연못, 호수, 습한 해안 지역에서 자란다고 합니다. Cattail, 고양이 꼬리라고도 불리는 이 식물은 음식 공급원이지만 속성은 빌드입니다. 사양 고양이나 비버와 같은 동물들이 이 식물로 집을 짓기도 하고 단열하기 위해 덤불로 사용한다고도 합니다. 즉각적인 목표와 관심사에 집중해야 할 때, 기반을 다지고 미래를 계획해야 할 때라고 합니다. 개인적인 개발에 시간과 노력을 투자하는 것을 강력하게 말해주는 카드입니다. 유산, 관계, 그리고 가정의 기초를 구축하는 것을 말합니다. 아무래도 삼월은 새 친구, 새로운 만남, 새 출발 같은 미래를 계획하고 실천하려는 달입니다. 작심삼일로 끝났던 계획들을 다시 점검하여 미래를 향한 준비들을 실행하시기를 조이가 응원드리겠습니다. 삼월에 일어날 일들을 간단히 살펴보면 부츠 카드는 목표를 달성하고 싶다면 더 노력해야 합니다. 핸드 카드는 당신의 어떤 측면에서 도움이 필요하다는 것을 나타내는 카드입니다. 관, casket 카드는 누군가가 당신의 삶을 떠나거나 어떤 상황의 종말을 맞이합니다. 관은 비어있고 당신의 삶에서 중요한 누군가가 더 이상 그곳에 없거나 로맨틱한 관계의 끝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비즈니스 관계나 상황의 종료를 의미할 수도 있습니다. Dog close-up 카드는 장난기 가득한 개를 보여줍니다. 가까운 친구나 친척과 함께 즐거움을 느낄 것입니다. 핑거 카드는 지금이나 가까운 미래에 문제가 생길 수 있다는 것을 경고합니다. 이 문제는 건강과 재정 또는 관계와 관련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오탈라 룬 카드는 스물네 가지 룬 카드 중에 마지막 카드로 조상과 가족 전통에 생각해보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제사가 있을 수 있고요. 가족 모임이나 종갓집이시면 친지들의 모임 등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 혹은 가족이 원하는 삶과 자신이 원하는 삶에서 갈등이 있을 수도 있겠습니다. 삶을 새로 시작하는 부분에 가족과의 갈등은 없을 수가 없죠. 대화로 잘 풀어나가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당신 자신이 누구인지 더 이상 맞지 않다고 느끼는 부분을 버리라고 하는 카드는 전하고 있습니다. 고양이가 하는 것처럼 의식적인 마술을 하는 것은 특정한 목표를 향해 의도를 집중시킵니다. 그 고양이는 그녀의 타고난 힘을 이용하여 기본적인 주문을 만들고 있습니다. 당신은 자신의 현실을 창조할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고 그 힘은 관심을 기울이는 것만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부정적인 것이 아니라 긍정적인 것에 집중하세요. 자신을 믿는 것이 고양이 마술의 비밀입니다. 나인 파이어, 황금빛 불꽃에 집중하면서 각각의 고양이들은 영혼에 불을 붙이는 대답의 불꽃을 느낍니다. 이것이 가장 좋고 가장 밝은 순수한 고양이의 힘입니다. 당신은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모든 기술, 에너지, 의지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당신의 열정을 터득했고 창조적인 표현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당신의 행동은 당신의 영향권 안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이익이 될 수 있습니다. 사물의 유한성을 인식하세요. 뭔가를 놓아줄 때가 되면 그것을 놓아주세요. 더 이상 도움되지 않는 것에 집착하는 것은 당신이 미래로 가는 길에 멈춤을 얻게 됩니다. 새로운 것이 올 수 있게 낡은 것을 버리고 새로운 것을 받아 감사함을 잊지 마세요. 황제, 신뢰할 수 있는 것에서 보편적인 진실을 찾으라는 카드입니다. 즉, 자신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지혜를 가르치는 멘토나 스승에게 배워 자신이 가는 길을 지혜롭게 헤쳐나갈 것을 권고합니다. 일 번 조이 여러분들에게 유난히 빌드라는 단어가 많이 나타나는 것을 보니 당신의 단어인가 봅니다.
빌딩 블록 카드는 특별한 삶을 가꾸기 위해 필요한 모든 것을 가지고 계십니다. 지금 당신은 구축하는 기반에 초점을 맞출 필요한 시기라고 합니다. 일, 관계, 그리고 당신의 존재는 당신의 가치, 윤리, 도덕, 그리고 핵심적인 믿음에 의해 뒷받침됩니다. 빌딩 블록 카드는 당신의 가치관이 바뀌었고 신념을 강화하고 당신에게 더 이상 도움이 되지 않는 것을 버리고 당신의 의식을 개조하고 업그레이드하기 위해 소집된 것이며 견고하지 않은 것을 교체하는 것에 두려워하지 말라고 카드는 전합니다. 오렌지 컬러는 당신의 아이디어에 도움을 줄 것이고 따스한 차는 당신의 심신과 집중에 도움을 줄 것이며 바나나 초코 스플릿은 달콤한 디저트는 당신에게 새로운 것을 받아들일 마음을 다져줄 것입니다. 풍요의 카드는 물질적으로나 정신적으로나 그것들은 모두 당신의 마음에 달린 것이라고 카드가 전합니다. 끌어당김의 법칙을 써서 당신에게 작용하도록 당신이 마음먹기에 달린 것, 욕망의 에너지, 의지의 힘, 그리고 결단력으로 당신이 세우려는 것을 감사함으로 조화롭게 실천해 보세요. 삼월에는 당신 자신이 원하는 것을 눈을 감고 숨을 들이내쉬며 시각화하세요. 일 번 조이 여러분들의 새로운 봄의 시작을 응원드리며 화이팅! 구독, 좋아요 꾹꾹 감사합니다. 제너럴 리딩이므로 맞는 것만 가져가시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 주제는 당신의 잭팟 운입니다. 횡재운 영상 오랜만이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하세요. 조이타로 조이입니다. 봄의 시작, 꽃샘추위의 건강 조심하시고요. 삼월에 일어날 일들을 타로카드로 살펴보겠습니다. 이 번 조이 여러분들이 뽑으신 플라워 카드, 우르시눔 곰마늘, 야생마늘꽃은 곰, 멧돼지, 다른 생물들에게 인기 있는 간식인 이 식물은 부추의 친척. 잎은 샐러드 수프, 고소한 허브로 사용되고 줄기는 소금에 절이거나 절임, 그리고 섬세한 하얀 꽃은 샐러드와 수프에 뿌려 먹으면 맛있다고 합니다. 독성이 있는 계곡의 백합과 인접하게 자라기 때문에 찾을 때는 조심해야 한다고 합니다. 이 카드의 속성은 서비스입니다. 필요할 때 도움을 주거나 미소나 친절한 말로 가치 있는 일을 하는 서비스는 삼월에 이번 조이 여러분들에게 꼭 필요하다고 합니다. 삼월에 일어날 일들을 간단히 살펴보면 Chair empty 카드는 누군가 당신의 삶에서 떠나고 있어요. 빈 의자가 빈 방에 놓여 있어요.
중요한 누군가가 당신의 삶에서 떠날 것임을 나타냅니다. 터키 카드는 누군가 어리석게 행동하거나 어리석게 행동하는 사람과 거래하거나입니다. 이로 인해 당신에게 영향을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부케 카드는 칭찬을 받게 됩니다. 상사의 칭찬, 부모, 친구 모두 포함됩니다. 볼 카드는 아름다운 무늬의 그릇에 달콤하고 잘 익은 과일들로 가득 담아 있어요. 물질적인 것을 즐길 것이라는 것을 뜻하지만 과일처럼 곧 썩어서 버려질 수 있고 물질적인 소유물은 곧 그들의 광택과 매력을 잃을 수 있습니다. 벨리 카드는 성공을 보장하는 깊은 개인적 힘과 평화입니다. 당신의 마음의 성공을 보장해주는 필요한 힘과 평화와 자기 성찰로 마음을 평화롭게 해주는 것을 나타내는 시냇물을 보여줍니다. 에이와즈 룬 카드는 새로운 시작의 카드입니다. 당신의 삶에 어떤 것이 사라지고 더 강하고 관련성이 있는 것으로 자연스럽게 대체됩니다. 이 카드는 인내심과 신뢰성, 재탄생과 가능성에 관한 것입니다. 다섯 스카이캐츠는 외부인을 경계합니다. 명예가 없는 사람과의 싸움에서 이길 수 없습니다. 다친 마음으로 추리하는 것도 없고 다친 마음을 열 설득도 없습니다. 당신이 괴롭힘을 당하거나 폭도들의 지배에 휘말린 사람이라면 멈추고 당신의 행동을 고려하세요. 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 승리는 정말 공허한 승리입니다. 가치 없는 싸움에 휘말릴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러버 카드는 어떤 형태로든 자신을 사랑에 바치세요. 어쩌면 이 사람이 당신의 친구일지도 모르고 당신의 마음을 울리게 만드는 사람일지도 모르고 삶의 변화, 프로젝트, 우정일 수도 있습니다. 당신이 쏟아지는 사랑과 당신의 꿈을 열 수 있는 안전한 장소에 있을 것입니다. 바다의 톰은 사랑을 위해 살고 솔직하고 진실한 애정으로 친구들을 얻으며 매력적이고 아름답습니다. 당신의 열정적인 정신이 당신의 행복을 찾는 데 있어 당신을 앞으로 나아가게 할 것입니다. 스카이킹 카드는 왕은 냉혹한 현실에서 큰 그림을 보아야 합니다. 대신 지나치게 분석적이지 않게 하도록 하세요. 다른 사람들의 감정을 고려하지 않으면 무시당할 수 있습니다. 띵커 사상가 카드는 분석적이고 논리적인 카드입니다. 삼월에는 추리력과 전략적인 것에 초점을 맞추라는 카드입니다. 계산된 행동을 요구합니다. 무엇을 할 것인지 일지에 적으세요. 분명 지금 당장은 효과가 없을 것이며 생각하는 것이 제자리에 있을지라도 당신의 마음을 쉬게 하세요. 친구들과 수다를 떨거나 과카몰리를 드셔보거나 그린 계열의 음식으로 몸을 fresh하게 해주거나 결정해야 할 일이 있다면 노란 계열의 컬러가 도움이 될 것이며 새로운 명료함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정렬 카드는 일체성, 조화, 수신을 나타내며 밝은 흰색, 밝은 흰색 빛이 당신의 온전한 몸과 마음에 흐르도록 도울 것이며 당신의 직관적인 기술을 개발할 기회를 줄 것입니다. 삼월에는 모든 일의 일체성을 가지고 조화를 이루며 행하세요. 이번 조이 여러분들의 새로운 봄의 시작을 응원드리며 화이팅! 구독, 좋아요 꾹꾹 감사합니다. 제너럴 리딩이므로 맞는 것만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영상 주제는 당신의 잭팟 운입니다. 횡재운 영상 오랜만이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하세요. 조이타로 조이입니다. 봄의 시작, 꽃샘추위에 건강 조심하시고요. 삼월에 일어날 일들을 타로카드로 살펴보겠습니다. 삼 번 조이 여러분들이 뽑으신 플라워 카드는 산사나무 꽃과 열매입니다. 산사나무의 열매는 날 것으로 먹을 수 있고 젤리, 잼, 시럽으로도 만들어집니다. 익은 사과 맛이 나고 어떤 품종은 시큼합니다. 부드러운 봄꽃 잎과 잎은 샐러드에 사용될 만큼 맛있다고 합니다. 해지 와인이라 불리는 와인을 만드는 데도 쓰입니다. 산사나무는 마녀의 빗자루로 선, 선택되는 신성한 나무로 여겨집니다. 산사나무 덤불에서 요정 여왕에 대한 역사적인 이야기와 예술적인 묘사가 있고 둥근 원 안에 심어진 산사나무 숲은 드루이드교의 여신 중심의 의식을 위한 장소이기도 했습니다. 산사나무를 자르면 꽃과 썩어가는 동물 조직 모두에 존재하는 화학적 트리메탈아민으로 인해 죽음의 향기를 풍깁니다. 꽃을 집으로 가져오지 않는 전통도 가지고 있습니다. 산사나무의 카드는 신성함을 가지고 있고 개인적인 의식, 사물, 공간은 당신의 삶에서 가장 가치 있는 것에 중점을 두도록 해줍니다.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 모두로부터 힘과 힘을 이끌어내는 이 카드는 명상적인 연습이나 자신을 위한 신성한 공간을 만들어 자신을 관리하는 중요한 부분을 말하며 창의성과 더 깊은 자아와의 연결을 가능하게 하는데 중추적일 수 있으며 타로 마스터나 힐러, 종교인, 사제 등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삼월에 일어날 일들을 간단히 살펴보면 박스 카드는 선물을 받게 됩니다. 내용이 비밀인지 상자는 단단히 잠겨 있습니다. 선물이 물질적일 수 있고 정신적인 부분일 수 있습니다. 애플 카드는 유혹이 당신을 시험할 것이라 합니다. 나뭇잎에 가려진 뱀이 사과를 지키고 있습니다. 당신은 아무도 모르게 유혹을 받을 것이라 하지만 뱀은 그렇지 않을 것이라는 경고와 주의를 줍니다. 낙타 카드는 무거운 짐을 진 당신에게 인내하면 문제를 극복할 수 있다고 합니다. 눈의 카드는 당신의 직관을 믿으세요 카드입니다. 당신이 직관에 어긋나는 시간들은 가장 큰 실수를 저지를 때라는 것을 알려줍니다. 독수리 카드는 문제와 장애를 극복하십시오. 새들의 왕은 도전에 직면하거나 적들에 맞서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당신이 지금 직면하고 있는 문제와 장애물을 그, 궁극적으로 극복할 것이라는 것을 나타냅니다. 제라 룬 카드는 계절에 따른 강한 연관성이 있습니다. 풍년의 룬, 알차게 자라는 작물의 결과를 낳는 심고 자라는 순환입니다. 당신이 극복해야 할 많은 어려운 장애물이 있었지만 성공이 어렵, 어렵게 얻어질 때 오는 평화를 이제 막 느끼게 될 것임을 시사합니다. 이 카드는 추진력이 있으므로 미리 계획을 세우는 것이 좋습니다. 이 카드는 당신에게 삶이 주기적이고 좋은 시기에 힘을 기르고 극복한 고난으로부터 교훈을 배우고 그것이 무엇이든 미래를 준비해야 한다는 것을 상기시켜줍니다. 삼월을 잘 준비해 보세요. 은둔자 카드는 일상의 분주함에서 벗어나 당신이 필요로 하는 내면의 고요함을 찾으세요. 당신이 끊임없는 활동과 바쁜 일에 종사한다면 삶의 더 깊은 의미를 이해하기를 기대하지 마세요. 지혜는 성찰을 위한 시간을 필요로 합니다. 석류 열매는 지혜, 사과는 유혹의 과실, 산사나무 열매는 신성함. 그레이스 카드는 어떤 도전에도 침착하고 우아하게 나아갈 수 있는 내면의 장소를 찾으세요. 당신이 균형을 잃었다고 생각이 든다면 다시 안정을 찾기 위해 무엇이 필요한지 생각해 보셔요. 평온을 구하세요. 세계의 불, 당신은 오랫동안 어둠 속에 있었어요. 다음 단계로 가려면 약간의 위험이 필요하지만 더 큰 보상이 올 것입니다. 깨달음을 찾으려면 고양이처럼 막 빛 속으로 뛰어올라야 합니다. 다섯 개의 불. 새로운 기술을 배우는 좋은 방법은 놀이를 통해 배우는 것이고 경쟁에 참여하는 것은 모든 사람의 기술 수준을 향상시킬 수 있지만 우호적으로 유지해야 하며 긴장감이 있다면 유머와 장난기로 해소해 보세요. 그리고 모두가 같은 편이라는 것을 기억하세요. 선물 교환 카드는 당신에게 제공되는 생산적이고 풍요로운 시기에 접어들고 있음을 말해줍니다. 당신은 주고받는 법에 따라 성공하기 위해 필요한 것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랑이 번성하고 풍요가 두 사람 사이에 흐르기 위해서는 주고받아야 합니다. 횡재에도 대가가 따릅니다. 주는 것과 받는 것 모두의 필요성을 인식하는 것이 당신의 진정한 운명을 향하는 첫 번째 단계일 것입니다. 삼월에는 밤에 뜨는 달을 보며 심신을 안정시키고 명상을 해보거나 스파클링 담긴 음료로 당신의 기분을 업시켜주거나 공간이라는 것이 도움을 줄 것이며 당신에게 행운의 컬러는 블랙임을 기억하세요.
재생카드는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새롭게 되는 카드입니다. 깨달음을 향하는 길을 걸을 때 당신이 이전에 이끌지 않았던 삶을 살게 합니다. 그리고 새로운 무언가 태어나기 위해서는 무언가를 방출해야 합니다. 삼월에는 당신의 어둠의 그림자를 인정하고 받아들이고 정화하기 위해 허브나 식물을 키워보세요. 새로운 성장과 재생을 잘 눈여겨보세요. 그 속에서 당신을 정화시켜줄 경험을 얻을 것입니다. 삼 번 조이 여러분들의 새로운 봄의 시작을 응원드리며 화이팅! 구독, 좋아요 꾹꾹 감사합니다. 제너럴 리딩이므로 맞는 것만 가져가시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 주제는 당신의 잭팟 운입니다. 횡재운 영상 오랜만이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하세요. 조이타로 조이입니다. 봄의 시작, 꽃샘추위에 건강 조심하시고요. 삼월에 일어날 일들을 타로카드로 살펴보겠습니다. 사 번 조이 여러분들이 뽑으신 플라워 카드는 와일드 로즈는 명료함의 속성 카드입니다. 전 세계 변두리 지역을 장식하고 향수를 뿌리는 즐거운 식물입니다. 해독 특성 때문에 이 식물을 찾는 많은 사람들은 새로운 생활 방식, 원치 않는 습관의 단점, 그리고 삶에 대한 더 명확하고 깨끗한 관점을 찾고 있습니다. 삼월에 일어날 일들을 간단히 살펴보면 코인 카드는 돈이 당신에게 올 것입니다. 돈이 곧 나올 것이라는 행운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타이거 카드는 당신이 위험한 일에 연루되어 있거나 위험할 수 있는 일에 모험을 할 생각을 하고 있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킬 카드는 당신이 삶을 쌓아온 기본에 더 많은 주의를 기울이라는 경고입니다. 기본으로 돌아가세요 락 카드입니다. 크립 카드는 당신 혹은 가까운 이의 아이나 기업을, 기업의 출생, 임신을 나타냅니다. 가까운 사람을 위한 기업 혹은 사업의 시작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Bird Perched 카드는 뉴스, 소포, 편지, 이메일, 소식 등 기다리고 있습니까? 합격 발표 이런 것일 수도 있겠지만 좋은 소식인지 나쁜 소식인지 나타내고 있지 않습니다. 이 카드는 기다리는 카드입니다. 마너즈 룸 카드는 인류와 개인의 상징입니다. 모두가 공유하는 집단의식과 가치의 상징이지만 개인의 자아의식과 강하게 연관되어 있습니다. 당신이 계속해서 당신의 진정한 자아를 부정한다면 당신은 점점 좌절감과 고립감을 느낄 것입니다. 불의 여왕 카드는 당신의 삶에 대한 따뜻한 열정으로 가득 차 있을 때 당신의 빛나는 정신은 다른 사람도 빛나도록 영감을 줍니다. 당신이 계속해서 다른 사람들을 위한 뮤즈가 될 수 있도록 당신의 뮤즈를 찾으세요. 쓰리의 바다는 물개와 친구 먹는 고양이 그림.
귀엽죠? 곧 친구들과 모임을 가질 것이고 우정을 축하하며 기뻐할 것입니다. 곧 친구들과 모임을 가질 것이고 우정을 축하하며 기뻐할 것입니다. 지구의 탐은 실질적인 도움과 지원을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을 나타냅니다. The World 카드는 이제 모든 것이 당신을 위해 오고 있고 당신이 갈망했던 목표들은 당신의 손이 닿는 곳에 있습니다. 지금은 무언가 결실을 맺고 만족감을 가지고 해방될 수 있는 완성의 시간입니다. 깊은 평화는 당신의 영혼을 만족스럽게 합니다. 끝까지 해내는 카드는 꿈을 실현하기 위해서 장기적으로 생각해야 하며 경험의 변화에 주의를 기울이지 말아야 합니다. 기쁨과 실망은 기회와 함께 있기 때문에 가끔 일어난 일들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당신의 진정성만으로도 기적의 에너지를 불러올 것입니다. 지금은 장기적으로 생각하고 지속적인 행동을 해야 할 때입니다. 삼월에는 당신의 손으로 무언가를 만들거나 취미활동을 하거나 클래스를 들어도 좋습니다. 초콜릿을 먹고 에너지를 보충하거나 당신의 마법을 걸어줄 컬러는 자주색 컬러입니다. 적응성 카드는 균형, 유연성, 흐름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에너지는 항상 변화하고 변화하며 에너지 흐름의 이러한 변화에 개별적으로 대응하는, 대응하는 방식은 에너지 흐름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삼월에는 당신의 흐름의 균형을 잡고 유연하게 적응해야 변화를 잘 타고 흘러갈 수 있습니다. 사 번 조이 여러분들의 새로운 봄의 시작을 응원드리며 화이팅! 구독, 좋아요 꾹꾹 감사합니다. 제너럴 리딩이므로 맞는 것만 가져가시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 주제는 당신의 잭팟 운, 횡재운 영상 오랜만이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하세요. 조이타로 조이입니다. 봄의 시작, 꽃샘추위에 건강 조심하시고요. 삼월에 일어날 일들을 타로카드로 살펴보겠습니다. 오 번 조이 여러분들이 뽑으신 플라워 카드는 클로버, Trifolium 양육하다라는 의미의 카드입니다. 이 식물이 가축을 위해 가장 많이 사용되지만 꽃과 잎은 사람이 먹, 먹을 수 있습니다. 차로 준비되는 레드클로버는 갱년기 증상, 유방, 심혈관 건강을 촉진하는 데 유용하다고 합니다. 클로버의 새 구조는 건축과 디자인의 역사에서 매우 영향력이 있었습니다. 세 개의 겹쳐진 고리로 구성된 그래픽 형태는 trefoil 패턴이라고 불리며 고속도로, 교차로, 교회 내부, 그리고 수많은 시각적 아이콘과 로고 같은 곳에서 나타납니다. 재활용 기호의 세 개의 녹색 화살표가 그렇고 방사선 위험 및 생물학적 위험 기호도 trefoil 패턴입니다. 클로버의 세 잎은 삼위일체의 상징이기 때문에 기독교의 중요한 상징이기도 합니다. 삼엽은 문장학에서 인기 있는 모티브이기도 합니다. 클로버는 사람, 꿀벌, 모든 종류의 방목 동물에게 널리 유용한 달콤한 향기의 꽃을 가진 멋진 식물입니다. 클로버의 부드러운 달콤함이 주변 사람들을 어떻게 양육해야 하는지 상기시켜 줄 수가 있고 아이디어와 프로젝트를 유지하는 데 필요한 보살핌에도 적용될 수 있기 때문에 육성의 속성을 지녔습니다. 삶의 어떤 상황들은 규율과 끈기, 강한 의지를 필요로 하고 다른 상황들은 격려와 친절함을 통해서만 결실을 맺을 수 있습니다. 삼월에 일어날 일들을 간단히 살펴보면 레인보우 카드는 상황의 가장 어려운 부분은 끝나고 앞으로 상황이 훨씬 쉬워질 것을 의미합니다. 엔젤 카드는 행운의 카드이며 삼월에는 이 천사 카드가 당신을 보호해 줄 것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해마 카드는 삼월의 가족 문제로 인해 부담을 느낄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구름 카드는 문제가 일시적으로 나타나고 태양이 다시 빛날 것이라는 것을 보여주기 때문에 긍정의 카드입니다. Dog 카드는 친척, 사업 파트너, 사회적 지인 등 강력한 친구와 법적 혹은 재정적 문제로 거래하는 사람일 수 있습니다. 잉그와즈 룬 카드는 성욕, 다산, 관계 열정, 일이나 사업에서 엄청난 창의력을 발휘합니다. 강력한 에너지가 당신을 앞으로 나아가게 하고 이 흥미롭고 긍정적인 모멘텀이 계속된다면 성공할 가능성이 높은 카드입니다. 삼월에는 새로운 시작을 위한 시간이며 마법 같은 가능성과 평화, 안도, 행복, 그리고 내면의 성장을 도울 것입니다. Earth Kitten 카드는 느리지만 확실하게 당신은 실용적인 기술을 배우고 세상이 돌아가는 방식에 대한 지식을 다듬고 있습니다. 새끼 고양이가 두더지를 최초로 조우하듯이 당신은 큰 즐거움을 얻을 것입니다. 나인 스카이 카드는 당신을 추월하는 두려움은 바로 두려움입니다. 당신의 인생에 대한 악몽 같은 환상에 사로잡히지 마세요. Ten Earth 카드는 당신을 안전하게 느끼게 해주는 것들이 가장 중요한 시기라고 합니다. 고양이 카드는 무엇이 당신에게 행복하게 할 것인지 스스로에게 묻고 그 다음에 오는 기회들을 받아주세요. 길가에 핀 봄꽃의 아름다움에 눈을 뜨세요. 운명의 여신 카드에는 운명이 담겨 있습니다. Serenity 기도문에 하나님, 제게 바꿀 수 없는 것들을 받아들일 수 있는 평온함과 바꿀 수 있는 것들을 바꿀 수 있는 용기와 지혜를 주십시오. 라고 했습니다. 삼월에는 바꿀 수 없는 것을 받아들여야 할 때입니다. 외부의 힘에 의해 강요된 것처럼 보이는 일시적인 상황일 수도 있지만 운명에 의해 결정된 근본적인 목적이 있음을 카드가 말해주고 있습니다. 당신이 이해하지 못할 수도 있고 오히려 굴복하면 앞으로 좋은 선택을 하기 위해 필요한 평온함이 당신에게 주어질 것입니다. 음악과 함께 평온함을 찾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물 한 잔으로 당신의 몸에 흐르는 에너지의 기운을 불어넣어 줄 것입니다. 카키 컬러가 행운의 컬러일 것이며 자라나는 성장의 식물을 보면 도움이 되어 줄 것입니다. 신의 사랑 카드는 신의 사랑 카드는 진정한 목적, 자기 수용, 신성한 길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치유와 인내, 사랑의 중점을 두고 영혼의 목적과 길에 완벽하게 맞추어 판단 없이 자신과 타인을 받아들일 수 있는 방식으로 신성한 사랑을 발산합니다. 삼월에는 우리 오 번 조이 여러분들에게 수용이란 단어를 당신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오 번 조이 여러분, 새로운 봄의 시작을 응원드리며 화이팅! 구독, 좋아요 꾹꾹 감사합니다. 제너럴 리딩이므로 맞는 것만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영상 주제는 당신의 잭팟 운입니다. 횡재운 영상 오랜만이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다음 영상은 당신의 잭팟 운입니다. 잭팟이라는 단어는 횡재와 뜻이 같습니다. 주식, 도박 뭐 이런 거 아닙니다, 여러분. 조이타로 조이와 헬로우봇과의 협업으로 조이 여러분 덕분에 기회를 얻었어요. 오늘 첫 오픈이어서 스킬이 하나이지만 앞으로 꾸준히 올릴 예정입니다. 헬로우봇에서 주제를 스킬이라고 부릅니다. 제너럴 영상은 유튜브에서 보시고 당신만을 위한 타로는 조이타로 조이 챗봇에서 이용해주세요. 원하시는 주제에 스킬이 있으시면 트위터에 쪽지를 남겨주시거나 영상 댓글을 달아도 좋습니다. 제가 좀 더 열심히 할 수 있게 기회를 얻었으니 많은 관심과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우리 조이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